자, 일 번 발. 자, 우리가 부킹하면 이렇게 건너가는 게 있습니다. 일 번 발로. 이렇게 한 손으로 건너가면 재미없으니까요. 예, 요 손으로 한번 건너가요. 한 두 번 괜찮습니다. 이렇게. 다시 요 손으로 한 두 번, 한 번. 이렇게, 예, 두 번. 또 요 손으로 이렇게 네 번 정도 이렇게 건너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자가 힘드니까 이렇게 한번 쉬어줄게요. 자, 이렇게. 여기 이제 일 번 발인데요. 자, 이번에는, 예, 이렇게 잡고 일 번 발. 다시, 예, 돌려서 일 번 발. 또 이렇게 건너가고, 이번에는 일 번 발을 아까는 이렇게 밑에 내리는 거예요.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또 일 번 발로 가면서 이렇게 손바닥까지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또 일 번 발. 자, 이번에 또 이렇게 일 번 발. 다시 또 일 번 발. 또 일 번 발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일 번 발로 손바닥까지 잡고 또 일 번 발로 가고. 요쯤 와서 이제 다시 한번 일 번 발 가는데 사박을 이렇게 한번 쉬어주는 거 좋습니다. 일 번 발로 이런 식으로. 다시 또 일 번 발 건너가서 보내주고. 자, 일 번 발로 멋있게 하고 싶으면 일 번 발로 이렇게 꼴 수 있어요. 일 번 발로. 그래서 다시 또 일 번 발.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서 일 번 발. 이렇게 꼭 뭐, 무, 무용하듯이 이렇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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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일 번 발. 그래서 내리는 일 번 발. 이렇게 다시 또 보내서 일 번 발. 손 바꾸고. 요쪽은 이제 한번 또 지금 일 번 발만 갖고 있어요. 일 번 발. 자, 이번에는 일 번 발인데, 자, 왼손 잡고 일 번 발. 또 일 번 발. 또 일 번 발. 다시 한번 일 번 발. 다시 이번에는 요렇게 일 번 발. 또 감아주고 일 번 발이에요. 요렇게 또 일 번 발. 또 요렇게 일 번 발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또 일 번 발, 일 번 발 손 바꿔 잡고. 여기서 사박자 주고, 사박자 주고, 쉬어야 되니까. 일 번 발 하나 갖고는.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툭치기 일 번 발. 툭치기 일 번 발. 요거 이렇게 스냅이 또 걸어주면 좋아요. 이렇게 돌리고 나서 약간 스냅을 준 다음에 일 번 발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다시 또 일 번 발. 또 한번 쉬어주고. 일 번 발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또 일 번 발 건너가서 오구를 보내서 그대로 일 번 발로 들어주세요. 이렇게. 다시 요번엔 또 요렇게 일 번 발. 요런 식으로. 요런 식으로 일 번 발. 요렇게. 스냅을 한번 주면 좋아요. 요렇게 딱딱 스냅을. 여기서 딱 가서 딱 스냅을 주고 사박자 줘도 되고 일 번 발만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푸는 것도 그대로 일 번 발로 건너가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다시 또 그대로 들으면 일 번 발 되겠죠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일 번 발. 그래. 다시 또 일 번 발. 이런 식으로. 또 그대로 또 일 번 발. 이렇게 또 일 번 발. 다 일 번 발이에요. 일 번 발. 여자가 이제 그 대신 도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박자. 자, 일 번 발은 이렇게 다양한데요. 자, 짧지만 아쉬운 게 있어서 다시 이번에는 돌리는 일 번 발이에요. 아까는 건너가는 일 번 발인데 이번에는 돌리는 일 번 발. 요손 잡고도 또 돌리는 일 번 발. 또 요손 잡고도 이렇게 돌리는 일 번 발. 이렇게 일 번 발. 요손 잡고는 특히 일 번 발이 재밌어요. 이렇게 내리면 더 재밌어요. 이렇게 일 번 발이. 그래서 요 아까 했죠? 요 손 이렇게 돌리는 일 번 발이라고. 예. 그래서 요거는 마지막으로 요 손으로 일 번 발. 돌리는 일 번 발. 요거는 어깨에다 올려놓으면 좋아요. 이렇게. 이렇게 일 번 발을 이렇게 어깨에다가. 그래서 일 번 발은 네 가지 방법으로 돌릴 수 있고, 요번에는 양손 잡았을 때도 이렇게 일 번 발. 이렇게 해서 돌려서 또 이렇게 일 번 발. 돌리는 일 번 발 아까 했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 일 번 발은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요 손, 요 X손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왼손이 위에 있을 때 일 번 발하고 요렇게 일 번 발. 그럼 이렇게 있을 때 일 번 발을 그냥 돌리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서 갈 때 일 번 발로 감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오른손이 위에 있을 때는. 만약에 오른손이 있을 때는 여성이 잘하면 일 번 발을 하면서 또 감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니까는 일 번 발만 잘하면은 이런 기술은 누워서 떡 먹기. 이렇게. 자, 왼손으로 위에 있을 때 일 번 발. 이때는 그냥 바로 감을 수 있어요. 바로. 이렇게 바로. 이렇게. 그래가지고 그대로 일 번 발로 푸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됐죠. 아까는 왼손이 위에 있는데 지금 오른손이 위에 있잖아요. 이때는 또 감고 싶으면 일 번 발을 두 번 하면은 그대로 또 감겨. 이렇게. 그래가지고 풀 때는 일 번 발로. 그래서 일 번 발이 굉장히 중요해서 일이에요. 일. 그래서 일 번 발만 잘하면은 이렇게 진짜 요거만 가지고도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여 가지 동작이 나왔어요. 이거만 갖고 놀 수 있죠. 그래서 에, 다음 시간에는 요 일 번 발 빠진 게 있어가지고 또 사박자 원턴 틀어주기 일 번 발에서 그거 좀 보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